공 좀 풀어라. 공은 내가 던져줄게. 뭐, 로테이션 생각하고, 로테이션, 로테이션. 그렇지. 로테이션 한 번 더, 한 번 더, 더. 그렇지. 아니. 이건 내가 하면 사람들 욕해.
스트레칭, 그다음 안정화, 근력, 파워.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피칭을 통해서 어떤 부분이 더 좋아졌는지.
마지막에는 실전 투구에 오늘 트레이닝 했던 것들이 어떻게 묻어날 수 있는지를 맨 마지막 실전 투구를 하면서 나의 트레이닝이 나의 퍼포먼스에 녹아들 수 있도록, 약간 전문적인 얘기로 하면 고유 수용성 감각이라 그러는데 <laughs> 내가 트레이닝에서 익힌 여러 가지의 감각기들 있잖아요. 실전 투구에서도 나타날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로테이션, 상체 로테이션 준비, go! 오케이. 하체 상체 헐! 그렇지. 이렇게 생각 많이 하지 말고 상체의 어떤 로테이션이라든지 요거만 좀 더 생각해가지고 그대로 갈 수 있도록. 오케이, 준비! Hey, go! 그렇지. 두 개만 더 가자, 두 개만. 왼쪽 어깨 더 묻어두고, 왼쪽 어깨 더 묻어두고. 오케이. Turn on, go! 오케이. 더 앞쪽에서 앞쪽. 오케이. Good job!
저는 아닙니다. 제가 하면 <laughs> 제가 팔에는 크게 뭐 집중을 안 하고 운전이 진짜 상체 회전이나 상체
그렇죠. 오늘 상체 회전하는 날에는 상체 회전에만 집중해요. 팔에 전혀 집중하지 않아요. 트레이너가 그런 시퀀스를 대부분 알지를 못해요. 대부분 전부 다 부위적으로 이런 근육 발달하고 이런 근육 발달하고 트레이닝 시키고 니 오늘 공 던질 때 이 근육과 이 근육을 트레이닝 했으니 잘 던져라 이런 거거든요.
투수는 복근 운동 무조건 1000개 시켜야 돼.
그렇죠. 예.
1000개면 그게 트레이닝 끝이에요.
뭐 누가 맞다 누가 틀리다는 없는데 중요한 것은 트레이너가 어떤 컨셉으로 가지고 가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우리 임창민 선수하고도 저하고 거의 한 1년 정도 트레이닝을 했는데 항상 이런 컨셉으로 늘 이렇게 트레이닝을 해왔어요. 어떻게 이 친구들이 더 스포츠 특이적으로 실전 투구와 가깝게 트레이닝을 시키느냐가 제일 큰 화두예요.
모든 스포츠가 하체 중요성을 많이 얘기하잖아요.
이 선수가 어느 패턴을 가장 많이 쓰는 걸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투수는.
네.
그래서 위에서 밑으로 떨어졌을 때 그 모든 감당하는 건 다 하체예요. 그래서 하체가 일단은 무조건 안정화 이상의 기본적인 근력은 가지고 있어야 돼요. 선수의 패턴에 따라서 하체를 많이 이용한 선수는 하체를 더 많이, 상체를 더 많이 이용한 선수는 상체를 더 유연성 있고 더 파워 있게.
그 선수들을 빨리 딱 체크하는 것도 그게 트레이너의 또 제목이네.
그렇죠. 제일 중요합니다. 예.
능력이네.
모든 사람들이 투수는 하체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상체가 중요하더라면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은 트레이닝 시키면 돼요.
네.
그러면 스포츠 과학이 발달할 이유가 없잖아요.
맞아요.
사람은 다 다르기 때문에 공만 빠르게 던지면 되잖아요. 정확하게. 나는 어떻게 공을 던지든지 간에 아프지 않고.
네.
그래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우리가 트레이닝 시켜주는 게 더 중요하죠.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트레이닝을 또 같이 함께 해주신 NC다이노스 임창민 선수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하시죠.
선생님께서 정말 트레이닝적으로 정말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그 트레이닝에 어떤 뭐 저는 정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트레이너들이 항상 내 트레이닝의 정확성 그리고 타당성, 객관성 이런 것들이 과연 선수들한테 좋은 건가에 대해서 항상 고민하고 공부하고 그것만 갖추어지면 정답을 찾아가는 과정 속에서 선수들은 반드시 발전할 것이다. 근데 그걸 하지 않고 매일 똑같은 루틴대로 자기의 어떤 경험만 비추어 가지고 트레이닝 시키면 한 PPT 가지고 10년째 강의하는 교수하고 다를 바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스포츠 과학은 발전하고 그 발전한 과정에서 내가 새로운 것을 찾으면서 우리 선수한테 좀 더 좋은 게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하고 열심히 하다 보면 선수도 발전하고 자기도 발전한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네. 네. 더욱더 디테일하고 더 심도 있는 교육을 듣고 싶으면 저희 트레이너싸부에 들어가셔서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코치 박일부 선생님이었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